두근이 영상툰.
보이지? 15,000원짜리를 5,000원에 팔려면 얼마나 쿨해야 하는 거냐? 제 친구는 평소에 중고거래 앱에서 물건 사고 파는 걸 엄청 자주 하는데요. 중고거래를 많이 하는 만큼 그 친구는 나름대로 원칙을 가지고 거래를 한다고 해요. 대강 들어보니 원칙이라는 게 살 때는 아무리 멀어도 가서 사오고 팔 때는 아무리 멀리 사는 사람이라도 내 집 앞에서 거래한다. 살 때 판매자가 올린 것에서 100원도 깎지 않고 팔 때도 100원도 안 깎아준다. 당장은 못 사더라도 어차피 기다리다 보면 원하는 가격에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나온다. 이렇게 세 가지가 기본 원칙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어폰 저번에 판 게 지금 것보다 좋았던 것 같다. 이거 다시 팔고 그때 거랑 똑같은 거 다시 사야겠다. 판 걸 다시 산다고? 지금 것보다 그게 더 좋은 것 같으니까. 그럴 거면 왜 팔았냐? 야, 직접 써봐야 좋은지 나한테 맞는지를 알 수 있잖아. 중고로 싼 가격에 사서 써보고 안 맞으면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좋은 걸 찾아가는 거지. 그런가? 그냥 새거 좋은 거 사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새 거가 나한테 맞는지 좋은지를 어떻게 장담하냐? 물건 파는 사람들은 회사들도 자기 물건 좋다고만 하는데. 듣고 보니 맞는 것 같은데. 그래, 중고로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써보고 마음에 들면 다음번엔 새 걸로 장만하는 게 최고야. 이런 식으로 중고거래를 통해서 사고 싶은 물건을 그냥 싸게만 사는 게 아니라 마음에 드는 걸 구할 때까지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하면서 시험 삼아 이것저것 사서 쓰고 팔아본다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카페에서 공부하는 중에 또 중고거래를 하더군요. 그러면서 거래창을 보여주는데 땡땡 텀블러 판매하시는 분 맞나요? 네. 제가 거래 온도는 좀 낮은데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얼마죠? 15,000원입니다. 이거 보이냐? 온도가 21도인데 이 정도면 거의 사기꾼이나 싸움꾼이라고 보면 돼. 제가 댁 근처로 가니까 차비랑 이것저것 해서 10,000원만 깎아주시면 쿨거래 하겠습니다. 보이지? 15,000원짜리를 5,000원에 팔려면 얼마나 쿨해야 하는 거냐? 그걸 본 친구가 저에게 웃으며 짜증나니까 이거 파는 건 다른 사람한테 팔고 이 사람은 자기도 당해보라고 집 앞에서 거래하자 그러고 안 나가야겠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너는 손해 없냐? 물었더니 나도 거래 온도 떨어지긴 하는데 어차피 높아서 좀 깎여도 괜찮아. 그러곤 저희가 있는 카페에서 보이는 장소에서 만나자고 정하더군요.
그렇게 몇 분이 지나고 그 친구 휴대폰이 혼자만 시장통 한가운데처럼 시끄러웠어요. 계속 톡이 들어오는데 그 친구는 힐끗 쳐다보더니 카페 유리창 너머로 구매자를 보면서 70% 할인해달라던 저 사람 똥줄 탄다. 한참을 구경만 하던 친구는 제가 갑자기 일이 생겨서 판매를 못할 것 같습니다. 수고하세요. 이것만 남기고는 거래를 중단해버리더군요. 뒤에 들어보니까 평소에는 물건 가격 깎으려고 한다고 그렇게까지 민폐가 가게 행동하진 않는데 그 사람은 자기한테 4번이나 그런 식으로 왕창 깎으려고 시도해서 처음엔 한 번 더 연락 오면 아주 만나서 한 대 때려줘야겠다고 생각했었다더군요. 그럴 순 없으니 다신 연락 안 오게 비매너에 비매너로 대한 거죠.
두근이 영상툰.
뭐라는 거야? 야, 비호감. 자꾸 여드름 얘기는 왜 꺼내는 거야? 아무튼 머리카락으로라도 좀 가려라, 귤껍데기.
저희 반 남자애 중에 남들에게 참견질이 좀 심하고 외모도 뚱뚱해서 아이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비호감이라는 애가 하나 있는데요.
아휴, 넌 머리를 왜 그따위로 묶어 다니냐? 이마에 여드름 좀 봐. 아주 귤껍데기 같은데 이마는 왜 드러내놓고 다니냐?
지는? 아휴, 거울도 안 보나 봐?
내가 뚱뚱하고 별로라고 네가 날 욕한다고 해서 네 얼굴에 여드름이 없어지는 게 아니지. 여드름 주렁주렁한 못생긴 애 하나가 날 싫어해도 난 아무 타격이 없다.
뭐라는 거야? 야, 비호감. 자꾸 여드름 얘기는 왜 꺼내는 거야?
아무튼 머리카락으로라도 좀 가려라, 귤껍데기.
이런 식으로 애들에게 자기도 못생겼으면서 자꾸 친구들 외모를 비하하고 다니는, 그래서 애들이 네 얼굴이나 신경 써 라고 이야기하면 얄밉게도 나다 너다 다 못생겼는데 어쩌라고 못생긴 게, 이런 식으로 할 말 없게 만들어 놓고는 계속 외모로 지적질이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저희 반에 예쁘게 생긴 애가 전학을 왔어요. 안녕, 난 미녀라고 해. 나는 통통. 통통이구나. 사이좋게 지내자. 옆자리에 앉은 통통이라는 애와 친하게 지내더군요. 저도 통통이와는 친한 사이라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게 되었어요. 그렇게 지내던 중, 여주야, 아까 수업 시간에 나온 이 문제 모르겠는데 좀 가르쳐 줄래? 아, 이거는 그러니까. 미녀가 물어본 문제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뒤쪽에서 뭔가 소란스럽게 큰 소리가 들리더군요.
야, 너는 교실에서 좀 돌아다니지 마라. 뚱뚱해서 네 덩치로 길 처막으면 지나가지 못하잖아.
비켜주면 되잖아. 왜 말을 그렇게 하냐?
비킬 수 있으면 비켜봐라. 덩치는 소만해서는 소가 옆으로 비킨다고 사람 지나다닐 길이 나오겠냐? 음메.
이러면서 우리 친구 통통이에게 시비를 걸고 있더군요.
화가 난 미녀가 문제를 듣고 있다가 자리를 박차고 나가더니 비호감에게 달려가더라고요. 야, 비호감, 넌 왜 내 친구한테 뭐라 그러냐?
이건 또 뭐야? 목장 주인이야? 음메.
소울음소리 내는 꼴 하고는. 너야말로 교실에서 좀 돌아다니지 마. 너한테서 냄새 오지게 나는 건 아냐? 그러더니 가지고 있던 방향제인지 향수인지를 뿌리더니 뚱뚱하고 못생긴 데다 냄새까지 나다 보니 세상 사는 게 억울한 건 이해가 가는데 그렇다고 착하고 얌전히 있는 애들에게 시비 걸고 다니는 건 좀 아니지 않니?
뭔 관심이냐? 아, 너 나한테 관심 있냐?
관심이야 있지. 길에서 병들어서 다 죽어가는 멧돼지 같은 걸 보면 관심이 안 생기겠니? 불쌍하잖아. 비호감이 황당해하며 미녀를 째려보자 미녀는 더욱더 강하게 남들 외모를 비하하는 걸 보니 네 외모가 너무 박살나 있어서 그런 거 충분히 알겠으니 이제 그만하자. 너만 불쌍해져. 화가 난 비호감은 씩씩대며 주먹을 올렸으나 주변의 친구들이 나서서 말려서 거기서 끝났어요. 그 후로 남자애들과도 두루두루 친한 미녀가 비호감이 자격지심에 불쌍한 애야 라고 이야기하고 다녀 비호감이 외모 비하를 할 때마다 다들 불쌍하게 쳐다봤고 그랬더니 더 화만 났던지 더는 다른 사람 외모를 놀리지 않더라고요. 두근이 영상툰.
아, 얘가 다리병... 야!
저는 양쪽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나는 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달리는 건 아예 못하고 걷는 것도 천천히 겨우 걸어 다니는 편이에요. 집이나 집과 가까운 곳에서는 휠체어도 자주 타곤 하죠. 의사 선생님들 말씀이 아무리 힘들고 느리게 다녀야 하더라도 걸어 다니는 게 치료에도 좋고 계속 앉아있으면 허리디스크 같은 병도 올 수 있다고 하셔서 천천히라도 걸어 다니는 편이에요. 학교에 다니거나 병원을 다닐 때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지만 가능하면 참고 지내고 애들에게도 크게 눈에 띄지 않는 질병이니만큼 가능한 알리지 않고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저에게 한 남자애가
항상 여유가 넘치는 모습이 보기 좋아서 계속 쳐다보다 보니 좋아하게 되었어. 나랑 사귀어줄래?
응, 좋아. 이렇게 고백을 받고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몸이 안 좋아서 천천히 걸어다니고 있었던 것뿐인데 그걸 여유가 있다느니 보기 좋다느니 하는 식으로 긍정적으로 이야기해줘서 너무 좋았죠. 그렇게 연애를 시작하고 함께 데이트하는데
우리 동네에 커다란 공원이 있거든. 같이 운동도 할 겸 걸으러 가볼까?
나 빨리 못 걷는데 괜찮아?
중간중간에 쉬어가면서 걸으면 되지. 가보자. 중간중간에 잔디에 토끼들도 살고 있더라. 보러 가자.
그럼 천천히 한번 가보자. 그렇게 공원에 산책을 같이 하게 되었어요. 한참을 돌아다니다 풀밭에서 정말로 토끼들이 나오더군요.
와, 토끼다.
그러더니 남친이 쪼르르 달려가 애들 앞에 쪼그려 앉더군요. 저는 쪼그려 앉는 것도 다리 때문에 못하다 보니 서서 구경하고 있었어요.
여주, 너도 와서 앉아.
나는... 그러고는 옆에서 보기만 했고 나중에 이야기해주게 되었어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해왔지만 실은 다리 길이 관련 병이 있어서 쪼그려 앉기도 못하고 달리는 것도 걷는 것도 편하게 못한다고 전했죠. 그랬더니 알겠다고 말을 하고는 큰일 아니라는 듯이 넘기더군요. 그래서 아, 내가 장애가 있어도 딱히 크게 신경 쓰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에 남친에 대해 고맙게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랬는데 얼마 후 남친과 함께 가고 있는데 남친의 친구가 지나가더니 저희 보고
아, 얘가 다리병... 야! 여친이구나. 생각보다 키 차이 별로 안 나네.
다리 이야기를 하려다가 말을 돌리는 걸 보고 아, 얘가 남들에게 이야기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마음이 좀 불편했었어요. 그러고 물어봤더니 단톡방에서 사실을 이야기했다더군요. 그래서 이왕에 알려져 버린 것 여자친구들에게 말했더니 애들이 이것저것 도와주며 그 단톡방에서 오간 이야기를 알아와서 봤더니 자기들끼리 저를 다리라고 부르고 있더라고요. 저를 이해해주는 남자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배신감 들어서 저는 그대로 헤어졌고 그 톡방을 털어온 여자친구들이 온 학교에 소문을 내버렸어요. 선생님께도 그 톡방의 내용이 알려지며 걔들은 선생님들에게 혼나고 교내 봉사활동까지 하게 되었어요.